아이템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는 지금 Heir to Desert를 쓴 이유는 그냥 상태 능력하고 스킬 생명 흡수 때문에 쓰는 거고요. 요새 달고 뭐 중간중간 모래폭풍 정도 써주려고 Heir to Desert를 껴놨고요. 그 다음에 아네모이하고 Torment and Agony는 이제 신음하는 바람, 신음 세트로 달아놓은 겁니다. 다음 머리에, 머리 상단 하단에는 포구 세트를 달아놨는데요. 이제 머리에는 지뢰를 하나씩 더 쓸 수 있는 보급품과 추가 함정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몸통에는 함정군 지뢰수가 두 배로 증가하기 때문에 이 위에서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해가지고 세 발이잖아요. 이거 함정군을 달아놓음으로써 두 배가 돼가지고 여섯 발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아노말리 에코 넣어놨고요. 그리고 야성의 능력을 넣어놨습니다. 이게 지뢰를 쓰는 게 보통 몬스터에 붙어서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야성의 능력을 넣어놨고요. 여섯 발이니까 여섯 발 쓸 때 이 야성의 능력이 다 발동을 해가지고 쓸만합니다. 그 다음에 밑에는 수류탄에 피해를 올려주는 폭발 파편 추가 데미지를 넣어놨고요. 손에는 이제 미세조종, 이 수류탄이 생각보다 그렇게 막 크게 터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폭발 반경을 증가시켜주는 미세조정 넣어놨고요. 안락사는 이제 딜 증가를 위해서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신발에는 대장사냥꾼과 피흡수를 넣어놨죠. 그래서 지금 방어가 백삼인데 클래스 트리를 한번, 아, 스킬부터 볼게요. 스킬에 지금 폭발 파편, 그 다음에 중독 터렛, 페인 런처를 달아놨는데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더 좋은 어, 세팅은 페인 런처가 아니라 이 극저온 터렛 두 개 쓰는 거, 보레알리스 투구를 갈면 나오는 이 극저온 터렛 두 개 쓸 수 있는 그 모드를 달고 극저온 터렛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에는. 하지만 저는 페인 런처를 달아놨습니다. 왜냐? 칭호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laughs> 자, 참고하시고요. 다음 클래스는 이렇게 찍어놨어요. 지금 보시면 근접 스킬에 적중당한 적이 중독 상태가 되는 거, 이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취약 상태에 적용되는 거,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 근접 스킬 적중됐을 때 중독 상태가 왜 중요하냐면 이 캐릭터가 이제 체력을 회복을 해야 되잖아요. 체력을 회복을 해야 되는데 적들이 중독에 걸려 있으면 일단 첫 번째로 피가 회복이 되고요. 거기에다가 이 독터렛으로 독을 걸기도 하는데 독터렛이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뭐 정예몹일 가능성이 높은데 정예몹에게 근접 공격을 통해서 취약까지 걸어줄 수 있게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찍어 놓은 겁니다. 다음 이 부패 스킬을 사용했을 때 anomaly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그 다음에 병기 스킬 사용했을 때 anomaly 오십 퍼센트 증가 때문에 anomaly 능력이 뻥튀기가 되고, 여기에 플러스 병기 스킬, 그러니까 수류탄 던지면 방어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십오 초 동안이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수류탄이 여섯 발이지만 쿨다운이 또 구 점 육 초라서 항상 이 오십 퍼센트 방어 오십 퍼센트 증가가 적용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용을 하게 되면 방어가 백오십사까지 뻥튀기가 되고 아노말리 능력은 무려 이백칠십팔까지 뻥튀기가 됩니다. 원래 아노말리 능력이 몇이냐면, 잠시만요. 원래는
베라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베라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자, 원래는 아노말리 능력이 백육십일인데 터렛 깔고 수류탄 던지면 이백칠십팔까지 뻥튀기가 됩니다. 이 방어가 물리피해 감소 칠십오 퍼센트까지 되고요. 그 다음에 저항도 무려 오십 퍼센트까지 찍어놨기 때문에, 어, 생존에도 괜찮습니다. 자, 자, 이렇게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걸로 쭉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아무래도 인간형 적들에게 좀 약해요. 인간형 적들에게 좀 약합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이 캐릭터. 자, 수류탄 빌드 간다.
Looks like the Ferals built a camp in the impact crater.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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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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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으면 안 돼요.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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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왜 삭제됐어? 뭐지? 왜 삭제됐지? 방금? 뭐죠? 나 그리고 지금 신음 세트도 장전 안 해놓고 왔어. 미쳤나봐. 아무 생각 없이 왔네. 지금 여기서 장전 좀 하겠습니다. 노가다 장소 좋은 곳이요? 제가 노가다를 안 했어요. 저는. 저는 안 했었기 때문에 제가 좋은 장소를 추천해드리기가 좀 어렵긴 한 게, 그냥 저거 하셔도 될 건데, 그 저기 뭐야, 현상금? 현상금 하시는 게 제일 무난할 거예요. 아, 안 돼. 현상금을 하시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수류탄 던져요!
어, 뭐야, 하나 남았어. 왜 살았어? 죽어. 나이스. 네, 현상금이요. 현상금 하시면 그래도 아이템도 먹고 아이템 먹으면서 어쨌거나 올릴 수가 있으니까요. 아, 잠깐만, 왜 죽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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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맞고 죽어라. 아예 안 죽네, 씨. 페인런처 쓰레기. 아, 수류탄 테크 이거 최종형입니다. 연구 끝났어요. 보이시죠? 연구 끝난 티가 딱 나지? 아, 빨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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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죽어. 죽어. 아이, 죽네. 잘 죽네요.
죽어! 죽으라고! 피했죠? 피해버렸죠? 오케이.
There's a passage leading below the meteorite. And yup, reeks of monsters.
좋아요. 나와라!
Beasts found themselves a pod.
<laughs> 나와라 얘들아.
I'm gonna ask if they're willing to give it back.
지뢰 밟고 와라. 쟤네 지뢰 다 밟았죠? 어, 죽어가네. 미안하다. 죽어! 얘네 뭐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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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넌 또 뭐야? 아, 잘못했다. 맞아라! 좋았어. 괜찮은데요? <laughs> 왜 괜찮은데? 수류탄. 수류탄 빌드. 근데 팍 치고, 아하! 안 돼! 안 돼! 셋, 넷, 다섯, 여섯 발. 한 대 때리고. 어씨.
음, 와, 다 던져. 오케이. 잡았고, 여기다 넣고. 아차! <laughs> 자, 금장 클리어 스타그레이브.
Zahidi, I found a pod down here guarded by monsters.
간단하구만.
I've secured it, and plenty of rock samples for you to play with.
Outrider detected.
Perfect.
Access granted.
I can't wait to run the tests. Strange that the monsters are interested in the pods. Perhaps they're drawn to the hive from the electronics inside.
데크가 원래 신음이 없었는데 파이로 거 가져왔어요.
Or they're just...
파이로한테 가지고 왔습니다. 자, 또 어딜 돌아볼까? 자, 준데미지 한번 볼게요. 폭발 파편이 압도적이고요. 야성의 능력 이거 넣어야 돼. 어, 야성의 능력 꼭 넣어야 되는 모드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절반 정도를 차지하죠. 그 다음에 함정 지뢰 세트 보너스는 뭐지? 아, 세트. 그래, 오. 이거는 이제 세트 아이템을 꼈기 때문에 들어가는 데미지고, 아, 페인 런처가 별로 안 썼는데도 은근히 데미지가 들어가요. 페인 런처 괜찮은 것 같기도 해. 페인 런처 일단 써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바람이 그닥, 예, 많이 안 썼죠 제가. 애초에 신바람을 잘 안 써가지고 뭐 나머지는 별거 없네요. 자, 최전선 한번 가볼게요. 여기 다 인간형이거든. 그래서 더 어려울 텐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크한테 신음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사실은. 얘가 피를 회복하는 방식 자체가 주변에 있는 애들한테 딜을 넣어서 방-, 회복하는 거지.
You want me to raise...
아, 아, 잠깐만. 아!
Never gonna end if you keep screwing up like this, Outrider!
아, 이거. 아, 이거 되는데, 이거. 아, 이거 되는데. 방금 전에 내가 너무 막 싸웠어요. 생각하면서 싸웠어야 되는데 너무 다 맞으면서 했어. 아무 생각 없이. 손도 다 꼬였고. <laughs> 손이 꼬여가지고. 다시 가보겠습니다.
You want me to raise your soldiers' morale? There's no one left.
아, 잠깐만 나와봐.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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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수류탄 다 깔아. 다 깔아놔. 좋아 좋아. 아, 잠깐만. 아, 이걸로 죽지도 않네 이건. 아, 왜 왜 왜 왜 왜 아파 왜 아파. 아, 뭐야. 어, 뭐야. 다 깔아 다 깔아 다 깔아. 아, 아, 아파 아파.
간다. 아이고!
방송도 항상 꾸준하게 하시고 커피 한 잔 정도는 마시면서 하셔요. 히히읒.
아이고!
아웃라이더스 항상 모험십에서 헤맸는데 덕분에 티십오도 무난하게 돌고 오래오래 해주세요.
아이고, 오천 원 감사합니다.
물결표.
아유, 너무 덕담을, 덕담을 너무 좋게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자, 내일은 커피를 먹어야 되겠구만요. <laughs> 내일은 커피다. 아이, 참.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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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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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터진다. 터뜨려, 터뜨려. 이건 뭐야? 자, 다음 스테이지에서 좀 조심하겠습니다.
Artillery support incoming.
너무 막 하면 안 돼. 너무 앞으로 나가지 말고 약간 뒤쪽에서 적당히
Coast looks clear.
여기다가는 깔아주고.
What the? That's one of our pods. And naturally it's landed on the insurgent side. I can't let them have it.
야, 니들이 오겠지 어차피? 지뢰 깔면 되는 거잖아. 애들이 오라고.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뢰 깔면 되는 거 아니야? 지뢰 깔어, 깔어. 니들이 와, 니들이. 왜 항상 내가 가야 되냐? 니들이 와. 니가 와라 메타. 니가 와라. 마, 니가 와라. 아, 어, 어. 자, 아차. 니가 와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여기 위험하다. 도망가. 도망가자. 이쪽에다 페인런처 하나 날려주고.
독 하나 걸어주고, 너도 독 걸어주고. 아, 여긴 내 집이야. 일로 들어와봐. 들어와. 여기야 요새다. 아, 이렇게 하면은 금장 못하죠. <laughs> 아, 좋았어. 칠 분 십오 초? 이거 올려주시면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laughs> 아, 탐이 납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하지만 컨트롤이 굉장히 빡세긴 해요. 이거 생각보다 날로 먹는 캐릭터 아닙니다. 이거 생각보다 생각보다 간다. 폭, 폭격이다 이 자식들. 좋아요. 자, 과연 몰로기를 <laughs> 몰로기를 할 수 있나? 아, 몰로기 되나? 지뢰 그냥 대충 던지고 있는 거예요. 모드에다가 범위도 증가를 시켜놨기 때문에. 아, 짜니님 안녕하세요. 지금 네, 포구셋입니다. 자, 보자. 일단 독을 빨리 걸어야 됩니다. 독을 빨리 걸어야 돼요.
You again. Again.
그 다음에 독 걸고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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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Why do you persist? You have wasted your last words.
없어 이제. 그만 도망가요. 잠깐만, 잠깐만, 독 걸고. 아, 잠깐만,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독, 독 걸, 독 걸어, 독 걸어. 아, 잠깐만, 몰록이 죽었니? 얘도 독 걸어. 몰록이 살았니? 죽었니? 죽었니? 아, 있구나. 아직 죽지 않았고. 몰록이 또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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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독, 뭐, 목숨 모르니까 독 걸고. 아, 야, 좀만 펴. 독 걸고 피 채우고. 몰록이 너 일로와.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오케이, 잡았고요. 몰록이 좋습니다. 아! 이런 애들한테 죽을 순 없지. 어, 잠깐만요. 어? 이런 애들한테 죽을 순 없지. 아, 너 이거 한 대 들어가. 가져. 선물이다. 어, 깨겠는데? 시, 실수만 안 하면. 빠세. 나이스. 최전선을 깼습니다. 최전선 깼으면 이 캐릭터 쓸만하단 얘기야.
Remember that freak I fought last time? The one who nearly buried me alive?
Am I gonna have to dig you out of the rubble again?
좋았어.
Not this time. He's sung his last, and the pod's ours.
최전선을 깼으면
Ha ha ha!
쓸만한 캐릭터 아닌가?
Great! Out of curiosity, can you explain to me why that pod didn't land with the rest of us?
양손 바닥에 찍는 거요. 전력 질주하면서 F키 누르면 이렇게 찍습니다.
He got stuck in the tube.
전력 질주, 근접 공격. 포탄 조끼 연먹으러 가고 포탄 건틀리. <laughs> 참 장난하나.